Summer days burn me out, love just brings me down. Cold inside like winter leaves that slowly leave the ground. Hey, you come back, I wanna give you a chance. Love me like you used to, so we can learn again. The skin is getting brown, baby, drink your night away. And maybe we will not regret it, you will not regret me. Laying down under the sun, burning love 'cause we are young. No one tells us what's done wrong, 'cause it's just me and you. Yeah, it's just me and you. Yeah, it's just me and you.
오늘 저는 몰도바 와인으로 유명한 차르 와인 샵에 와 있는데요. 일반인들은 몰도바 하면 몰도바라는 나라 이름조차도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곳에 와서 차르 와인 대표님 모시고 인터뷰를 통해서 그 궁금한 점 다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예, 네, 반갑습니다.
소개해 주세요.
차르 와인을 운영하고 있는 이수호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몰도바라는 나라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예, 몰도바는 과거 그 소련 연방에 소속되어 있던 나라인데요. 그 루마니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에 있는 인구 한 400만 조금 넘는 조그만 나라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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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왜 몰도바 와인이 이렇게 유명한 이유가 있나요?
지리학적으로 풍토적으로 그 포도 재배가 잘 되고 그 프랑스 winemaker와 독일 winemaker들이 1800년대 초에 이 몰도바 지역의 그 와인과 관련된 그런 그 포도라든지 이런 우수성을 알아보고 1800년 초에 근대적인 와이너리를 만들었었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네, 네.
예, 예.
대표님, 그 신의 물방울에 이 몰도바 와인이 나왔다고 그러던데, 소개됐다고 그러던데, 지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음. 네, 여기 보시는, 네, 이 와인이 신의 물방울 15분에 영국 왕실에서 사랑하는 은둔의 명주라고 소개된 와인입니다.
네. 아, 이거예요? 네. 네. 아, 진짜요?
네. 네.
근데 왜 은둔의 명주라고 소개된 거예요?
변방에 있는 그런 나라에서 의외의 그 좋은 와인을 발견을 하고 아마, 예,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은둔의 명주라고 이름을 붙인 것 같아요.
아, 예. 왕실에까지 이렇게. 아, 네, 네, 네.
예.
사장님, 이렇게 1827이라는 의미가 있나요?
네, 근대적인 그 푸카리라는 이름으로 와이너리를 연 연도예요. 예.
아, 그 연도가 1827.
네.
이 와인 시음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뭐 아시다시피 피노누아 품종은 약간 가벼운 품종이죠. 특히 와인을 오랫동안 즐기는 분들이 좋은 피노누아를 발견하면 훨씬 더 반가운 그런 그 사실은 상당히 그 뭐 delicate한 그런 이제 품종이죠.
네. 아, 네.
네,
이게 빛깔은 가벼워 보일지라도 그 향이나 뭐 이런 게 마셨는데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와인 초보자분들도 아마 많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초보자들에게 추천해 주실 수 있는 와인 있으신가요?
네, 네, 당연히 있죠.
네.
예, 여기 예, 다오스라는 와인인데요.
그 다음은 네, 요건가요?
이 품종은 그 까베르네 쇼비뇽으로 그 양조된 레드 와인입니다.
네. 네. 네, 100% 까베네 쇼비뇽인가요?
예, 예.
네.
그래서 맛 또한 아주 뛰어나서 저희 그 판매되는 몰도바 와인 중에 제일 인기 있는 와인입니다.
네. 아, 진짜요?
네네.
네, 이거 저도 집에 조금 쟁여놨어요. <laughs> 이 가격이 정말 요즘에는 가성비를 떠나서 그 가심비라고 하잖아요.
저희가, 네, 음, 레드 두 가지, 화이트 한 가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최고입니다, 여러분. 최고. 네. 아, 네네.
예.
그 다음은 저희가 요즘에 가을이잖아요. 하늘 빛깔도 너무 좋고 진짜 강으로 가든지 산으로 가든지 너무 좋은데 이럴 때 피크닉 갈 때 혹시 추천해 주실 수 있는 와인?
네. 예, 예.
네.
여기 저, 몰도바가 나라는 작고 인구는 적지만은 그 와인이라고 하면 또 들어가야 될 스파클링 와인도 이렇게 생산을 하고.
네. 음. 네. 너무 다 좋은 그런 와인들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사장님 오늘 이렇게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제가 또 구입하러 한번 또 오겠습니다.
예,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나중에 뵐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몰도바 와인으로 유명한 차르 와인샵에 와 있는데요. 와인은 업에 일하시는 분들도 너무 궁금해하고 마시고 싶어하는 그런 몰도바 와인에 대해서 오늘 사장님과 대표님과 인터뷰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몰도바 와인으로 유명한 차르 와인샵에 와 있는데요. 와인업에 일하시는 와인, 잠깐만요. 다시 할게요.
이거 다 편집할 거니까 예, 하시면 돼요.
와인업계에 계시는 분 인터뷰를 통해서 오늘 정말 궁금했던 모든 거 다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쪽에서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여기 와인 세팅 해놓고
<clears throat>
여기 보면 되죠?
네, 여기.
이게?
잠깐만요. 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몰도바 와인으로 유명한 차르 와인샵에 와 있는데요. 이 와인샵에서 저희 차르 와인 대표님과 인터뷰를 통해서 몰도바 와인에 궁금했던 점을 모두 <laughs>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안 나와. 아무튼 다시 그러면 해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몰도바 와인에 대해 오늘 저는 몰도바 와인으로 유명한 차르 와인 샵에 와 있는데요. 이렇게 와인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몰도바 와인에 대해서 다 아시는데 저희 일반인들은 몰도바 하면 몰도바라는 나라 이름조차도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곳에 와서 차르 와인 대표님 모시고 인터뷰를 통해서 그 궁금한 점 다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대표님 한번 등장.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예, 네, 반갑습니다.
소개해 주세요.
차르 와인을 운영하고 있는 이수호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대부분 사람들이 몰도바라고 하면 몰도바가 뭐지? 몰디브? 몰디브야? 막 이러거든요.
네.
몰도바라는 나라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Yeah, it's just me and you.